로또. 로또 어디 갔어? 로또야. 우리 로또 이제 병원 가서 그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참치 따라왔어. 아유, 참치 힘도 좋아. 로또. 어? 로또 들어갔다. 로또. 야, 비와, 비. 로또야, 비와. 로또야, 너 비와. 아, 너 병원 좀 가야 되는데. 로또는 어떡하면 좋니? 아, 미치겠다. 널 어떻게 잡니? 아, 거북이 등이 됐어. 로또 포획해야 될 것 같은데. 로또 어디로 갔어? 글로 나왔어, 혹시? 어. 로또야. 로또. 로또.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도망다녀? 참치가 로또 간 걸 알려주는 것 같아. 로또 거기 있어? 참치야? <laughs> 참치가 로또 따라다녀. 참치야, 로또 거기 있어?
여기 친구들 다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마. 알았지? 로또 엄마 좀 보자. 로또야. 어꾸, 우리 로또 얼굴 이렇게 가까이서 본 게 지금 얼마만이야. 털보랑 완전 쌍둥이인데, 쌍둥이. 로또야. 너 여기 들어와갖고 거의 2년이 넘었는데. 아이고. 엄마 너 캔 좀 줄까? 2년 동안 캔을 거의 못 먹은 것 같은데, 얘?
줘봐라. 우리 안 먹었는데 다 빼놔.
응. 응, 그래야겠다. 응. 아이고, 이뻐, 우리 로또. 아, 네 딸이야, 네 딸. 영이 딸이야. 아이고. 로또 등 좀 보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게 털이 뭐야. 로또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무실이야, 사무실. 친구들 다 있어. 로또 사무실이야. 엄마도, 여기 엄마도 있네. 니네 엄마도 있네. 그것도 딸이라고. 네 엄마도 있어. 로또야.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친구들 다 있어. 로또가 그냥 뚱땡이가 돼가지고 이게 뭐야. 응? 매일 숨어만 있으니까. 아, 이게 뭘까. 진짜. 거북이 등이 돼버렸어. 응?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우리 로또 성격 있네. 우리 로또 성격 있네. 아구, 아이고, 이뻐라. 아구, 이뻐라, 우리 로또. 내 하루만 고생하자. 아구. 아이고, 너 또 나오려고 그냥 꽤나 탈출을 시도했나 보다. 응? 로또야.
이 그냥 있는데도 털 뭉치가 떨어지네. 털 뭉치가 떨어져. 로또야. 응? 로또 괜찮아, 괜찮아. 응. 어이구. 어, 아이고, 목소리, 로또 목소리 이쁘네. 응? 어. 로또야, 로또 목소리 이쁘네. 응. 응? 응. <laughs> 로또 목소리 너무 이쁜데? 어. 응, 뭐라 그러는 거야? 꺼내달라고? <laughs> 얘 말하는 거 너무 웃긴다. 괜찮아, 괜찮아. 로또야, 오늘 병원 가서, 목욕도 하고 건강검진도 받고 예방주사도 맞고 그러자. 응, 아유, 우리 로또 이게 털이 너무, 너무 심해. 봐, 이거 완전 거북이 털이야. 응? 등 털 좀 봐. 아, 그래도 잘 있었네. 얘 그냥 있는 거 자체만으로도 털이 어마어마하게 빠진다. 지금 뭉쳐있는 털이라서. 야, 로또, 아이고, 로또, 로또 괜찮아. 로또 괜찮아, 괜찮아. 로또야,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로또 괜찮아. 야, 어야, 깜짝 놀랐잖아. 그 집에 들어가 있어. 어구, 우리 로또. 아휴, 등에 털 좀 봐. 어구야. 너 얼마 만에 보는 거니, 지금 너를.
오야. <laughs> 구조에서 이제 막 들어온 애보다 더 심해. 로또야, 너 엄마 애기였을 때부터 봤어. 응? 로또 털 민 것 좀 보자. 응. 아이고. 로또야, 엄마 무서워? 로또, 어이구, 어이구, 무서워. 로또야, 너 다이어트 해야 된대. 어. 어? 사무실 들어와갖고 2년 동안 엄마 숨어 살고. 아휴. 거기 있어. 엄마가 사료 좀 챙겨줄게. 응? 어, 야, 너 어디로 튈지 몰라갖고 나 너무 무섭다, 지금. 응? 그래서 엄마랑 한 달 동안 좀 친해지고 나가자. 로또야, 엄마랑 한 달 동안 친해지고 나가자. 너랑 나랑 이렇게 사무실 생활 할 수가 없어. 응? 남보다 더 심하지. 엄마가 너 약도 먹일 수가 없잖아. 지금은 안 아픈데. 응, 로또, 우리 조금 친해지자. 응? 우리 로또. 아구. 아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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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로또야. 아구. 어이구, 자꾸 어딜 나가려고 그래. 아구, 여기 친구들 다 있잖아. 아유, 이뻐라, 우리 로또. 아구. 아구. 너 애기였을 때부터 엄마 봤잖아. 네가 나랑 한 달 동안 격리실에 있으면서 얼마나 친해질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로또. 시선만 닿아도 그냥.
태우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